개발을 잘 모르고 Claude Code나 Cursor로 개발하려고 하면 데이터베이스나 호스팅, 배포와 같은 것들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걸 몰라도 프롬프트만으로 모두 해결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Zoer AI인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활용 전문 채널 아이티커넥트입니다. 오늘은 바이브코딩 full stack 도구인 Zoer AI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젝트 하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Zoer AI는 frontend, backend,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배포까지 모두 플랫폼 내에서 가능하고요. 구글 로그인 기능이나 스트라이프 결제 기능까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모두 보여드리기 위해 간단한 고객 정보 관리 웹페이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10분이면 충분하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Zoer AI에 접속해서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Sign in 클릭해 주시고요. 저는 구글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이 완료되면 현재 15크레딧을 주는데요. 제일 pricing에 가서 가격을 보시면은 현재 월에 50크레딧을 준다고 되어 있고 15달러를 결제했을 때, 물론 연간 결제이긴 한데요. 15달러를 결제하면 600크레딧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게 표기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물어봐 놨는데요. 아마 이후에 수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 계정의 경우에는 24달러이고 월에 1000크레딧을 주는데, 물론 이제 1크레딧이 얼마나 제공되느냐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명확하게 구분하기는 어려운데, 크레딧으로만 봤을 때는 Lovable보다는 조금 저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이제 기능적인 부분이 이제 custom domain은 아직 coming soon이라 되어 있는데, 아직 초기 플랫폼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기능이 업데이트되고 있고 빠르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초기 플랫폼이다 보니까 기능이 좀 부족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상당히 빠르게 업데이트되고 있는 중입니다. 첫 화면은 Lovable과 매우 흡사한데요. 프롬프트 부분 보시면은 이곳에다 이제 내가 원하는 프롬프트 입력하시면은 개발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요. 여기 public을 클릭하면은 첫 번째는 내가 만든 어떤 개발 내용들이 모두에게 이제 오픈이 되는 거고, 이 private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나만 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integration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첫 번째 부분은 Zoer의 플랫폼 내에서 PostgreSQL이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로그인 기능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세 번째는 파일이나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내부에서 AI로 이미지를 생성해서 넣을 수 있는 기능이고, 마지막은 이제 스트라이프라는 결제 시스템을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제 국내에서는 스트라이프를 쓸 수가 없죠.
해외 법인이 있는 경우에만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우측에 보이는 이 플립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참고할 수 있는 이미지나 문서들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별표시 같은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강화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떤 웹사이트를 만들어줘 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이제 너무 간단하니까 이 별표를 클릭을 하면은 좀 더 이제 결과물이 잘 나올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고도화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한 줄만 넣었는데도 쭉 설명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화면 아래에 보시면은 다른 사람들이 만든 템플릿을 볼 수가 있는데, 재밌는 거는 여기 이름 옆에 프리 혹은 보시면 이렇게 달러 표시가 있습니다. 이 Zoer AI에서는 내가 만든 페이지를 유료로 판매할 수 있는 마켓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책정되어 있는 플랫폼에서 만약 Open in Zoer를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없고 이렇게 결제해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템플릿 제작으로 수익화를 한번 희망해 보신다면은 이 Zoer 마켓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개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Zoer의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거고요. 로그인 기능도 사용할 거고 파일 업로드, AI 이미지 generation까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롬프트는 좀 미리 써봤는데요. CRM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 프롬프트를 간단하게 썼습니다. 뭐 원래 이제 뭐 PRD나 TRD 같은 걸 작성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task master나 이런 걸로 좀 구체적으로 쓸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기능만 정의를 해봤어요. 그래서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 건데 구글 계정으로 인증을 할 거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메인 대시보드 페이지가 하나 있어야 되고 여기에는 어떤 정보들이 표기가 되는지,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은 고객 정보 등록 페이지, 그래서 고객 정보를 등록하고 수정하고 이렇게 보면 열람하고 삭제할 수 있는 기능도 같이 있습니다. 수정 페이지 따로 놨고요. 기본적으로 CRUD라고 하죠. 이게 생성을 하고 읽고 업데이트하고 그다음에 삭제하고 그런 기능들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간 이동 흐름은 로그인 페이지를 먼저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로그인에 성공을 하면은 그때 이제 대시보드로 오고요. 그다음 이제 대시보드에서 고객 추가를 하고 고객을 클릭하면 열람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수정, 삭제, 뭐 뒤로 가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로그아웃도 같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프롬프트를 좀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는 저희가 별도로 댓글에 이 프롬프트 볼 수 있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고 한번 입력을 해보죠. 입력하시면 프롬프트 아래 이렇게 Zoer에 빌트인된 기능들을 이제 합쳐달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이제 나오고 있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Zoer에서 AI가 한 번 더 좀 기능을 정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구글 로그인 기능, customer 대시보드 기능, 고객 등록 기능, 등록 페이지죠. 그리고 상세 내용 보는 페이지, 수정 페이지, 삭제 기능, search and filter 기능 같이 넣어줬네요. 그 다음에 input validation이랑 error handling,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값들을 넣었을 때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는 거랑 오류가 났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role based access contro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더 정의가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관리자의 역할이라던가 일반 사용자의 역할이라던가 이런 것들 나눠서 권한을 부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내비게이션, permission, session management, user profile integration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해줬고 아래 부분에는 이제 디자인 부분도 좀 정의를 해줬네요. primary color를 파란색으로 해줬고요. 레이아웃, 타이포그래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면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한글로 번역하셔야 될 거예요. 뭐 영어를 잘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번역을 해가지고 내가 이런 거 바꾸고 싶어 라고 추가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대로 build app을 눌러볼게요. 네, 1차로 개발이 끝나는데요. 보면 구글 로그인이 바로 있고 이메일이랑 패스워드 입력하는 공간도 있네요. Register도 있습니다. 구글로 한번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네, 구글로 로그인을 하니까 여기 로그아웃이 뜨고 이렇게 이제 고객 관리 시스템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고객 추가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고객 추가를 눌렀더니 새 고객 등록, 그리고 이름, 이메일, 회사명, 메모 같은 것들이 이제 뜨게 되네요. 뭐 입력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홍길동이라고 할까 이쪽에 홍이라고 자동으로 뜨네요. 그리고 이메일도 이렇게 입력해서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등록 잘 되었고요. 수정이랑 여기 삭제 아이콘도 있네요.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네, 클릭을 했더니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고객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뜨고 여기서도 이제 수정, 삭제를 할 수 있고요. 등록일이랑 최종 수정일까지 같이 나오고 있네요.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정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죠. 수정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름 잘 바뀌어 있네요. 이렇게 이제 데이터베이스까지 한 번에 처리가 잘 된 것 같고요. 여기 상단에 데이터베이스를 클릭을 해보시면 현재 6개의 테이블이 존재를 하는데 customer에 보니까 네, 지금 방금 입력했던 데이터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세션 같은 것도 IP랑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되고 있네요. user profile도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 user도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까지 한 번에 이제 이 플랫폼 안에서 다 처리할 수 있어서 좀 장점일 것 같고 이 데이터베이스는 PostgreSQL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코드 부분으로 가시면은 지금 이 앱을 만들기 위해 이제 생성된 코드들, 파일들을 전부 다 볼 수 있고 폴더들까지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추가로 좀 수정을 해볼 건데 제가 프롬프트 상에서 보시면은 AI 이제 이미지를 넣도록 했었는데, 원래는 고객 정보 등록을 했었을 때 아무것도 이제 이미지가 없으니까 지금은 성이 뜨잖아요. 근데 원래 이미지가 그냥 바로 뜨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한번 좀 추가를 해보도록 하죠. 현재 AI 재생성 버튼도 보이지 않고 있어서 이 부분을 한번 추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고객 등록 페이지에서 AI 자동 생성 버튼으로 프로필 이미지가 생성 가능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등록을 눌렀을 때는 이 페이지가 보이지 않는데, 여기 이제 보이지 않으니까 한번 어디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죠. <laughs> 네, 보니까 다시 확인해 보니까 구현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좀 환각의 문제가 있네요. 그러면은 추가를 한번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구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고객 추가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AI 자동 생성이 뜨는데요. 이렇게 이름을 입력하니까 버튼이 생겨 있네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오, 바로 이미지가 딱 뜨네요. 이제 어떤 이미지를 어떤 이미지로 뜨게 할지는 선택하기가 어렵겠지만, 그거는 이제 프롬프트를 다시 쓰면 될 것 같기는 한데, 바로 어떤 뭐 API 키를 넣은다거나 별도의 뭐 모델을 선택하다던가 뭐 어떤 작업을 하지 않았는데 그냥 AI 이미지 생성 기능 만들어 달라고 했었을 때 바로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아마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 AI 이미지 generation을 클릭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Zoer의 기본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바로 좀 작동하는 걸로 보이고요. 네, 수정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까 저장을 제대로 안 해서 이미지가 날라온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죠. 네, 생성이 됐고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수정이 됐고요. 이미지가 딱 저장이 잘 되었네요. 다시 한번 수정을 해볼까요? 네, AI 재생성을 하면 네, 바로 다시 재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주 비슷한 이미지인데 조금 바뀌었죠. 수정을 눌러주도록 하죠. 여기 보시면은 명찰도 있어요. 김홍길이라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CRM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프롬프트 한 번과 추가로 수정한 한 번 정도 해서 총 두 번 입력해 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완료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몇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처음에 넣는 프롬프트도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기능이 제대로 이제 좀 정리가 되지 않거나 너무 간단하게 이야기했을 때는 뭔가 원하는 내용이 잘 안 나오거나 누락이 되거나 오류가 좀 잘 나더라고요. 조금 구체화해서 써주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류 없이 거의 한 번에 잘 이루어졌죠. 그래서 항상 AI랑 작업을 할 때는 이 프롬프트가 중요하구나 라는 부분을 또 새삼스럽게 좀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deploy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 deploy 가서 deploy to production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포가 됐고요. 이제 주소가 이렇게 나오죠. 클릭을 해보시면 네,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뜨고요. 그러니까 로그인을 했던 구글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고객 목록이 나오고 추가를 누르니까 바로 뜨네요. 등록을 하기 전에 AI 생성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
네, 잘 뜨고요. 이미지는 상당히 비슷한 것만 나오네요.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잘 됐고요. 돌아가 보니까 이렇게 두 개 잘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deploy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이제 컨트롤 센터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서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보면 이제 price 부분이 있죠. 우리가 만든 웹사이트를 얼마에 팔 것이냐, 뭐 free로 공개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5달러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 정보를 채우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에 description 부분에 한번 추가로 넣어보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원래 가격을 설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현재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해서 댓글이나 설명란에 추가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가격을 설정하면 이제 우리가 만든 이 사이트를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10달러, 5달러, 200달러 이렇게. 실질적으로 좀 판매가 되려면은 디자인적으로도 좀 많이 다듬어야 될 것 같고 내용으로도 좀 이제 잘 구현이 돼 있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AI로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구매를 잘 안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정말 완성도 높게 해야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뭐 재밌는 기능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Zoer AI를 이용해서 웹사이트 한번 만들어 봤어요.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고 배포까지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좋았고 마켓에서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것도 뭐 좀 신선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잘 판매가 된다면은 꽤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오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가능할지. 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가입을 하셔도 무료 크레딧을 주기는 하는데 제가 이제 드리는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무료로 추가 30크레딧 더 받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도 더 도움이 되는 영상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